관내네, 관내. 3.3동이 관내고, 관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일반을 진행했어요.
네네네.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그 관내에서 이제 말씀하신 대로 이제 10표, <laughs> 10표가 이제 거기 이제 그 투표자 수가 더 많은 상황이 됐고, 근데 관내하고 일반, 관내 다음에 일반을 진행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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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네네네.
근데 이제 공교롭, 그러니까 일반 진행하면서 이제 공교롭게도 여기가 같은 열이었던 거죠.
예, 예.
그래서 이제 관내를 진행하고 관내 진행한 다음에 일반을 진행하면서 이제 지금 저희가 이제 이걸, 예, 그걸 투표 지금 그걸 이제 저희가 뜯을 수가 없거든요.
예, 예, 예. 예, 혼인됐다 그러더라고요. 예, 예, 예.
저희도 <laughs> 이제 이것을 알고 싶은데 지금 봉인돼 있어서 뜯을 수 없기 때문에 추정만 할 뿐이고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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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이제 공교롭게도 같은 열에서 그 3.3동 끝난 다음에 그 서신동 제9투, 그 다음 진행을 했거든요.
예, 예, 예. 네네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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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공교롭게 여기서 이제 10표가 이제 되고 여기서도 또 10표가 부족한 상황이 되다 보니까 저희가 이제 그렇게
예. 근데 제가 <laughs> 그러니까 이게 지금 제가 이게, 야, 이게 제가 다른 뭐 예를 들어 서울 은평구도 그렇고 다른 지역도 그렇고 안동도 그렇고 대구 가도 그렇고 제가 취재를 많이 했습니다만은 이게 지금 이런 열표가 많은 상황을 인지했지 않습니까?
예, 추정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예, 예, 예,
그러면 이제 위원장 다 참관인들, 사무원들, 위원들, 우리 직원들, 그죠?
네, 네,
다 해가지고 이게 무슨 일인가 해가지고 조치를 취해야 된단 말이죠.
예, 예,
조치를 취한 것 같아요. 취했지 않습니까?
예,
취해가지고 이 원인을 규명하고 마무리해야 되죠.
예, 예,
예, 그게 이제 우리 선관위 공무원으로서 여기 전주시 완산구 공무원들, 그다음 위원장 포함해서 국장님하고 다 책임을 지고 원인 규명을 했다.
음, 음,
저는 안 하면은 우리 직원들이 다 큰일 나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했습니다. 했는데 원인 규명을 못 해가지고 이제 뭐 빨리 결과는 나와야 되고 해서 이 10표 차이가 나지만 이제 규명을 하려고 했으나 안 됐기 때문에 이제 어쩔 수 없이 그 쫓아 그걸로 왜 말도 안 되는 거 아닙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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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 그죠.
네, 그걸 올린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이게 관내도 이제 말씀하신 대로 10표량 차이가 크잖아요.
예. 네네네네. 그러니까 엄청 그때
크고 또 일반에서도 일반 투표하면서도 10표가 또 큰 투표잖아요.
예, 예, 예. 예, 아니, 그러니까, 아니,
예, 공교롭게도 이제 같은 그 열에서 그 진행, 예, 예,
아니, 근데 그 얘기는, 그 얘기 지금, 이건 확인하게끔 돼 있어요.
예,
예, 뭐, 아, 저기 갔을 것이다. 추정이 아니고, 그거는 반드시 거기서, 그러니까 봉인하기 전에 열고 확인을 해야 맞는 거죠.
예, 예,
그거 안 했으면 참, 우리 여기, 제가 선관위 직원들의 오랫동안 만나면서 공무원들이 특성을 잘 알잖아요.
예,
법대로 규정대로 안 하면 나중에 혼나지 않습니까?
예,
그래가지고 예, 그래서 그러니까 저는 믿습니다.
예,
존중합니다. 여기 전주시 완산구 선거관리위원회 위원장님하고 여기 우리 직원들이 성실하게 그 개표를 했고, 그 결과는 그 방금 지금 최종 결과 그 집계표가 나와 있잖아요.
예, 예,
그대로 이제 한 것이고, 그래서 이제 마무리, 예, 결론을 내면 이제 <laughs> 예, 이거 확인할 수밖에 없다.
예,
예, 그러니까 이게 10표가 더 왔는데, 이게 추정만이 아니고 이건 봐야 될 거 아닙니까, 그죠?
예, 예,
눈으로 봐야 되는 거예요. <laughs> 추정만 한 거잖아요, 지금까지는. 그러니까 열어서, 예, 예.
그래서 그것을 이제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확인을 하기 위해서는 역시 선거소송이 가장 확실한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네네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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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가지고 이게 저희가 충분한 시간이 보장된다면은
예.
네네네.
비례투표용지가 50cm지 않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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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중에 제일 하단의 왼쪽에 무슨 투표구 사전투표관리관 또는 투표관리관인지 동이름이 다 나오게 되어 있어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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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그 작은 글자까지 일일이 대조를 해가면서 본다면은 원인이 확실히 규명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예, 그래서 선거소송을 저희는 기다리고 있고요.
예, 예.
저희가 지금 현재 그 투표용지 봉인지를 봉인했기 때문에 그걸 뜯을 수가 없거든요.
예, 예, 예. 예, 뜻을 수 없죠.
네, 그래서 이제 저희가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추정된다는 말씀드릴 수밖에 없는 게 그걸 또 뜯으면 또 더 오해 소지가 있어요.
그러니까, 네네네. 이게 참, 예, 맞습니다.
예, 예, 더 큰일 나는 문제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못하는 거죠. 그러니까 저는 존중한다니까요.
예,
전주시 완산구 선거관리위원회의 투표 결과를 존중하고, 그 당시 그런 그 열표의 차이를 이게 그 당시에 잘 밝혀가지고 해결이 됐으면 좋은데, 그렇지 못했습니다.
예, 예,
못했고, 이제 어쨌든 결과 발표가 나버렸어요.
예.
예,
그래서 이제 여기 선관위에서는 열고 하지만 이제 마음대로 열 수가 없으니까 오히려 열었다가는 또 오히려 또 뭐야, 오히려 더 사죠.
예. 저희도 이제 이걸로 해서 전화가 많이 오는 상황에서 저희도 이제 그.
예. 예, 예.